작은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말하는데
요양원에 안 간다고 했어요? 자식한테 굳이 피해주고 싶어요? 나중에 형님 만나면 다시 간다고 하세요.
예고 없이 형님이 오셨는데
어머니, 식사하셨어요? 며칠 후에 남편 일이 좀 한가해지면 어머니 모셔가려고 해요. 그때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요.
그냥 나 요양원 보내줘.
무슨 말씀이세요?
너희한테 부담 주기 싫어. 그리고 요양원엔 사람이 많잖아. 거기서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저희 집에 편하게 지내시는데 굳이 요양원 가실 필요 있어요? 제가 돌봐드릴 수 있어요.
여기 편히 지내시다가 이번 프로젝트 끝나면 어머니 모셔갈게요. 그러니까 당분간은 여기 계세요. 요양원이 아무리 좋아도 집만 하겠어요? 저 이제 가봐야 돼서요. 며칠 뒤에 제가 모시러 올게요.
형님이 다시 동선회로 가는데.
기분 나쁘면 당장 나가라고 할 수도 있어. 뭘 봐? 맞고 싶어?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형님, 왜 다시 오셨어요?
이 짐승만도 못한 년, 내가 다시 안 오면 이 추악한 모습 보겠어?
형님, 오해예요. 어머니랑 장난친 거예요.
닥쳐! 요양원 가신다는 게 다 네 짓이었구나.
그래, 이 늙은이 더럽고 냄새나잖아. 요양원에 보내든지 아니면 당장 데려가. 감히 날 때려? 진짜 미쳤어?
넌 맞아야 정신 차려. 부모의 은혜는 하늘보다 더 큰 법인데 넌 그런 기본도 없어? 어머니가 비록 친엄마는 아닐지라도 우리 남편을 길러주셨고 우리 아이까지 키워주신 분이야. 그리고 네가 한 짓 전부 말할 거야. 과연 네 남편이 이런 악랄한 여자랑 계속 살고 싶을까?
한번 해보고 말해. 얼마나 힘든지.
네가 신경 쓸 거 없어. 어머니 모시는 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요양원에 가실 일 없으니깐 걱정 마세요. 저희가 끝까지 모실게요.